얘들아, 사상이 뭐냐면 어떤 사물에 대한 혹은 어떤 사람에 대한 구체적인 생각인데요. 이런 거예요, 얘들아. 자, 돈이 생기면 아, 나는 하나님한테 헌금해야지. 또 좋은 일 생겼으니까 하나님한테 예배해야지. 힘든 일 생겼으니까 하나님한테 기도해야지. 오늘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네. 이 모든 것들의 중심에 누가 있을까? 이 모든 것들의 중심이 뭐야?
기도.
이 모든 것들의 중심이 기도?
하나님을 믿어요.
그렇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지? 이렇게 우리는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반응하는 모습들이 있어. 근데 그 반응하는 모습들의 이 중심에 있는 요거를 사상이라고 하는 거야, 얘들아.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생각들, 어떤 행동들을 보이는 사상이 있어. 자, 이스라엘 민족들의 사상을 우리가 한번 살펴볼게요. 이스라엘 민족들은요, 맨 처음에 하나님이 콕 집어서 택했던 민족들이었거든. 이스라엘 민족들의 사상을 한번 보면 하나님이 콕 집었으니까 얼마나 축복받았어, 그치? 하나님이 콕 집어서 너는 나의 백성이야, 너는 나의 자녀야 했으니까 얼마나 축복이 있겠어. 근데 잘 들어봐. 근데 얘네들한테는 뭐가 있었냐면 민족 사상이 있었어. 이 민족 사상이 이게 뭐냐면 우리만 하나님한테 축복받았어. 우리만 하나님한테 택함 받았어. 그래서 우리만 잘났어. 우리만 축복받아야 돼. 여기에 우리만이 있었어. 얘들아, 이거 좋은 사상이야, 나쁜 사상이야?
안 좋아.
안 좋지. 우리만 잘났고 우리만 축복받아야 되는, 이거는 무슨 사상이라고 하냐면 어른들 말로는 선민 사상이야. 우리가 더 위에 있어 라는 그런 사상이거든. 다해 보이니 혹시 잘? 잘 안 보이지? 이리 오세요. 그럴 것 같아. 잘 안 보일 것 같아. 앞으로 다해는 여기 앉으세요. 왜냐면 다해 쪽이 딱 사각지대야. 잘 안 보여. 오케이. 옳지. 자, 그래서 이 선민사상이에요. 근데 이게 우리만 잘났어, 우리만 축복받아야 돼, 우리 민족, 우리 민족, 이게 많이 나쁜 건 아닌데 이게 무슨 문제가 있냐면 우리만 잘났어 하니까 뭐랑 반대가 되냐면 마태복음 28장에 19절에 보면 하나님이 모든 민족으로 가서 제자 삼으라 그랬잖아. 그러면 우리만 축복받아야 되고 우리만 이 복음 누려야 되고 우리만 하나님의 자녀다 하면 모든 민족으로 제자 삼을 수 있어, 없어? 없어. 모든 민족으로 제자 삼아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로 살고 있어.
또 마지막 또 다른 문제는 이렇게 살고 있기 때문에 다른 얘네들이 나만 행복하고 나만 축복받아야 되고 하니까 다른 민족을 보면 어때? 복음 주고 싶을까?
아니요.
축복하고 싶을까?
아니요.
예뻐해주고 싶을까? 나눠주고 싶을까? 아니야. 그러니까 다른 민족을 적으로 삼았어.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옛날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기 전에는 내가 죄를 지었을 때 죄사함을 받으려면 어땠냐면은 어떻게 한다 그랬지? 죄사함 받으려면 어떤 제사를 드려야 된다고 그랬어? 어린 양을 잡아서 제사를 드려야 된다고 했어. 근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잖아, 얘들아. 얘들아, 예수 그리스도가 오고 난 후에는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자녀가 될 수 있어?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지? 열심히 살아야 돼?
아니요.
착하게 살아야 돼?
아니요.
그럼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어?
헌금?
천국? 천국 어떻게 갈 수 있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요.
헌금, 헌금.
헌금을 하면은 하나님 자녀가 될 수 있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알고 마음으로 믿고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고백만 하면 구원을 받게 돼 있어. 그게 어디 나와 있냐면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에 보면은 구원을 받는 거에 우리의 노력은 하나도 필요가 없어. 구원을 받는 거에 있어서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거를 고백하고 믿고 말만 하면 돼. 그러면 바로 뭐가 돼? 그러면 틈이 생기는 게 아니고 그러면 바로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누가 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말씀하셨어.
하나님. 권세를 아멘.
그래서 이렇게 구원을 받는 건데 이 이스라엘 민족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요거를 더 많이 믿었어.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는데도 아 아니야 아니야, 예수 그리스도 나의 왕이 이 마구간에서 태어날 리가 없어. 나의 왕인데 이렇게 초라한 곳에서 태어난다고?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이 사람들은 아직도 이걸 믿고 있어. 그래서 이걸 믿어가지고 행위라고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해. 또 세 번째 문제가 있어. 이 사람들은 얘들아, 우리는 2, 3, 7과 5천 종족을 살리는 지도자라고 말씀하셨잖아, 하나님이. 그런데 그러면은 세계를 정복해, 싸워서 정복하는 거야, 아니면 살리는 거야?
살리는 거예요.
살리는 건데 이 사람들은, 이 이스라엘 민족들은 싸워서 정복하고 이겨야 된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있잖아. 역사적으로 보면 여기 독일한테도 침략받고 막 그 뭐야 수용소도 크게 만들어가지고 막 불 막 떼가지고 죽고 막 이렇게 화상 입어서 죽고 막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고통을 엄청 많이 받았어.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 받았는데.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가져야 될 사상이 있어요. 이 사상이 뭐냐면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한번 들어보세요. 얘들아, 이 세상에는요, 보수, 정치적으로 보수, 진보라는 게 있어요. 보수는 무슨 말이냐면, 야, 옛 것을 지켜야 돼. 옛 것만 지켜야 돼. 전통을 지켜야 돼. 라고 고집 부리는 어른들이 있고, 또 틀을 다 깨버려야 돼. 얘들아, 이거 둘 중에 뭐가 맞아?
첫 번째.
둘 다 틀려.
틀을 다 깨버려야 되나요?
왜? 왜 했어요?
봐봐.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뭐 한 군데에만 자꾸 집착을 하게 돼. 근데 하나님의 자녀는 있잖아. 이 두 가지를 다 보고 다 살릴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치우치면 안 돼, 얘들아. 이걸 얘기해 주려고 오늘 이 메시지를 하는 거야. 우리는 치우치면 안 돼. 한 가지 생각에. 그래서 너네들이 친구의 말을 들었을 때도 막 어떤 친구 딱 얘기 들으면 어때? 걔가? 진짜로? 나를 욕했어? 이 새끼? 이렇게 되잖아. 근데 말은 양쪽을 들어봐야 되거든? 근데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우리 나 중심이 있어서 우리에게 편한 말을 딱 들으면 어? 얘가 나를? 그러면 얘는 내 편? 쟤는 딴 편. 이렇게 편을 가르게 돼 있어. 이렇게 편을 가르잖아? 그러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자꾸 이쪽으로만 생각하게 돼. 이게 잘못된 거야. 이렇게 살다 보면 있잖아. 이상한 영적 문제가 와. 뭔 줄 알아? 나 중심을 못 봐. 왜? 내가 편한 말 해주는 친구만 자꾸 만나잖아? 나를 좋아해서 내가 듣기 좋아하는 말만 해주는 친구를 만나잖아? 그래서 그 친구랑만 계속 어울리잖아? 그러면 나는 내가 완전히 무너졌어도, 내가 완전히 바보 같아도, 내가 완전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어도 이 사람 말만 들으면서 막 살아가게 돼. 그래서 선생님이 자꾸 얘기해주는 게 있어. 술 마시고 술 때문에 죽어가는 어른들은 다 누구랑 만나? 술 마셔서 죽어가는 사람들이랑만 만나. 도박하는 어른들은 누구랑만 만나? 도박하는 어른들이랑만 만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지금부터 평형적인 생각을 가져야 돼. 골고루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있어야 돼. 근데 그 눈은 어디서만 나오냐면 나 중심이 깨지고 물질 중심이 깨지고 성공 중심이 깨질 때만 나올 수 있어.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생각을 하는데도 필요해. 생각을 하는데도. 또 보세요. 또 어떤 어른들은 돈을 가졌으면 돈 가진 사람은 더 돈 벌면 되고 돈이 없는 사람들은 계속 가난하게 살면 돼 라고 하면서 돈이 모든 것의
단분자.
근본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 주의가 있어. 실은 대한민국이 그런 주의야. 또 사회주의라는 게 있거든. 사회주의는 뭐냐면 모든 사람이 공평하게 돈을 가져야 돼.
응, 알아요. 그거 북한과 남한이에요.
맞아요. 그게 북한이나 중국에서 가지고 있는 사상이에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돈을 공평하게 가지지 않아. 근데 이 정치하는 사람들이 사람들을 잘 굴리고 싶어서 모든 사람들이 공평하게 돈을 나눠야 된다고 생각해. 얘들아, 봐봐. 이렇게 생각하는 게 옳게 느껴질 수가 있어. 근데 A라는 사람은 몸이 만약에 암에 걸렸어. 암에 걸려서 500만 원이 필요해. B라는 사람은 청년이야. 젊어. 그래서 돈을 벌 수 있어. 그래서 항상 100만 원이 필요해. 근데 이 두 사람한테 둘 다 100만 원을 주면 어떻게 될까? 이 사람은 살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없어. 이게 문제인 거야. 그러니까 이런 사상 가지고 혹은 이런 사상 가지고는 아무도 살릴 수 없다는 거야. 또 보세요. 또 너희들이 알아야 될 게 있어. 너네들 과학 시간에 어떻게 배웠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배웠을 수도 있어. 얘들아, 너네는 원래 오스트랄로피테쿠스였는데 막 진화해서 지금 너희들이 된 거야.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 없어?
없어요.
들어본 적 있어요.
없어요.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죠? 대부분의 어른들이 그렇게 가르쳐요. 너네가 원래 원숭이 과였는데 사람이 된 거야. 얘들아, 이거 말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얘들아, 이건 진짜 개소리야. 정말 말 안 되는 소리거든. 정말로 사람들이 이걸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다고 하지만 아직도 과학적으로 텀이 너무나 많아서 증명할 수 없는 얘기야. 그리고 말씀으로 생각해봐. 하나님은 누구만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영적 존재로 창조했다고 했지?
하나님 자녀.
하나님 자녀만, 인간만. 그치? 그러면 원숭이 예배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원래 창조한 게 예배할 수 없는 존재로 창조했는데 진화해가지고 사람이 예배를 드릴 수 있다? 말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안 돼.
그래서 인간은 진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창조했어. 뭘로? 영적 존재로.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걸 믿고 있는 어른들한테 복음을 알려줘야 돼. 또 이게 제일 중요한데 신앙적인 세계관이에요.
얘들아, 우리가 이제는 기도할 수 있잖아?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함을 조금씩 조금씩 누리고 있잖아. 그래서 이제는 구별해야 돼. 똑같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말해도 하나님이 나를 위해 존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 우리 안에도 있을 수도 있어. 하나님 내가 지금 이거 부족하니까 이거 해주세요. 하나님 내일은 꼭 보드게임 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일은 엄마 아빠가 꼭 나를 이 삼겹살을 먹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야. 이거 바른 기도일까?
아니요.
실은 아니야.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하고 함께하면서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야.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도하고 있는 게 있지. 뭐야? 하나님, 나는 237과 5천 종족을 살리는 지도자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기도 제목이 완전히 바뀌어 있어. 하나님 우리 돈 잘 벌게 해주세요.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우리 뭐 하게 해주세요. 뭐 하게 해주세요. 안 하고 하나님 237과 5천 종족 살리기 위해서 공부하게 해주세요. 살리기 위해서 친구 관계도 하게 해주시고 살리기 위해서 지금 이 시간 예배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기도 제목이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되는 거야. 또 율법과 신앙생활이 있거든. 선생님은 이 부분을 우리 친구들이 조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얘들아 있잖아. 율법은 있잖아. 다른 친구가 뭘 잘못했을 때 무시하게 돼. 왜? 나는 기도문 잘 쓰는데 너는 안 해. 나는 잘하는데 왜 너는 그렇게 해? 왜 같이 처음부터 RSS 같이 시작했는데 너는 왜 아직도 그 모양이야? 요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게 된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거 우리가 잘해서야? 아니야. 있잖아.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거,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우리가 전도가 되어지는 거, 이거 다 하나님이 하신 거야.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 가운데 주의 손이 나와 함께해서 하나님이 하셨다고 고백해야 돼. 안 그러면 자꾸 친구를 무시하고 친구를 핀잔하고 친구 뭐 외모 가지고 놀리고 이렇게 하게 되거든. 근데 우리 RSS에 이런 문화가 아직도 있어. 친구 무시하고 친구 핀잔하고 너 왜 그렇게 생겼어 놀리고 이러는 문화가 아직도 있어. 얘들아, 우리 이제 이거 그만해야 돼. 왜냐면 우리는 누구냐면 우리는 전도자야. 우리는 전도자라서 모든 걸 하나님이 하셨고 모든 걸 하나님이 주셨는데 하나님이 주신 외모 가지고 놀리면 돼, 안 돼? 큰일 나는 거야. 그래서 근데 우리가 이거를 스스로 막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없어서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해. 하나님, 나는 이렇게 또 눈에 보이는 거 가지고 친구를 놀릴 수밖에 없게 돼요. 나는 또 친구의 모습 가지고 친구 놀릴 수밖에 없게 돼요. 그러니 하나님, 나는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못 박히심으로 모든 것을 끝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는 여기서 빠져나올 수 없어서 하나님, 오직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나를 해방하셨죠. 그래서 오늘도 예수만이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셔서 예수님, 하나님은 지금 나와 함께 하세요. 그래서 하나님, 나 이거 안 해도 괜찮아요. 나 놀리지 않아도 내 입은 하나님을 고백하는 입이에요. 나 친구들 무시하고 핀잔하고 놀리지 않아도 살 수 있는데 왜 자꾸 내가 이걸 해야 되죠? 하나님, 사단에게 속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거야. 그래서 오늘도 우리 렘넌트들 속에 올바른 신앙생활이 각인되어져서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능력이 보여지는 우리 RSS 렘넌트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생각 속에 누구를 봐도 어떤 것을 만나도 내가 살려야 될 현장이라고, 내가 살려야 될 사람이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근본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는 이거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는 친구 판단하고 친구 무시하고 친구 놀리는 거 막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셔서 지금 이 시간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예수가 그리스도 되셔서 나를 해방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그 그리스도가 지금 이 시간 나의 그리스도이시고 나의 주인 되어 주셔서 주님께서 지금 이 시간 나와 함께 하심으로 그것이 막아질 수 있도록, 사단의 일이 완전히 박살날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RSS에서 올바른 신앙생활이, 올바른 예배가, 올바른 하나님과 함께함이 각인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